어이쿠야, 야, 씨, 그래도 야, 이 정도면 최고지, 베스트네. 원웨이인 줄 알았어. 지금 한 100% 빠진 줄 알았어. 개 깜짝 놀랐어. 이게 20%라니. <laughs> 일목 원샷 했죠. 왜냐, 오버나이트을 했으니까. <laughs> 그래서 출금도 못하고 아무것도 못하고 있잖아요. 제가 특기가 뭐냐면 휴장일 전이거나 그럴 때 오버나이트을 좀 자주 해요. 왜냐면 어차피 진폭도 크지 않을 거기 때문에. 근데 오늘은 은근히 진폭이 좀 있었어. <laughs> 깜짝 놀랐어요.
노엘님 청산은 어디쯤에서 하시려고?
우선은 520 정도를 보고 있는데 만약에 전일 종가까지 내려오면 정리해야 될 것 같아요. 자, 9월 달은요 또다시 한번 돌발 퀴즈랑 매매복귀 이벤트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자, 청산할게요. 10분봉이 캔들이 좀 이상합니다. 지금 10분봉을 보면 122평 언저리에 근처에서 지금 눌리면서 캔들이 계속 눌러지는 모습이 보이거든요. 그리고 5이평과 3이평이 곧 데드 크로스가 발생할 수 같고 2평이 이격이 줄어들고 있다 보니까 순간적으로 눌리는 힘이 발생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일단 남은 거 정리했습니다. 자, 사나이 노엘 도전하는 자가 아름답다. 486 7호 매도. 10분봉의 트렌드 라인이 자꾸 걸리고 3분봉의 볼린저 밴드 상단을 맞고 눌림세가 있어서 일단 매도를 진입을 했습니다. 자, 청산. 아따, 도전하는 자가 아름답다. 130만원 일단은 빨고 시작하고요. 진입했던 이유는요, 우선 10분봉에 트렌드 라인이 계속 걸린다고 했죠. 이렇게 대추선을 연결해보면 여기서 이 선을 연결을 했죠. 그러면서 계속 저항을 맞는 게 보이실 겁니다. 그리고 3분봉을 보면요, 볼밴 상단부에서 맞고 이제 빠지는 거예요. 계속 대추선 저항 걸리고 그러면서 캔들도 영망치 캔들을 만들었고. 자, 근데 청산했던 이유는 아주 간단합니다. 242평 터치, 그 다음 그 밑에 62평, 202평, 122평, 2평이 너무 많아요. 3분봉 기준으로 쉽게 못 내려가겠다. 역시나 터치하니까 다시 반등을 하죠. 자, 돌아온 돌발 퀴즈! 오늘의 문제, 콜 미결제 약정 피크 구간과 풋 미결제 약정 피크 구간을 맞춰주세요.
23,400이 깨지기 시작하면 24,000에 물린 콜 미결제 약정들이 손절치면서 매도가 가속된다고 보면 되나요?
자, 지금 질문하신 내용이 23,400이 무너지면 밑으로 가속화가 될 때 24,000 근처의 콜 미결제 약정이 어떻게 반응하는지 그게 궁금하시다는 거죠. 옵션의 논리에 대해서 좀 말씀을 좀 드릴게요. 23,400이 붕괴가 되면 지지가 상실이 되는 거겠죠. 그러면 선물 하락이 가속화되는데, 그렇게 되면 풋 매수세가 살아나면서 콜 매수 포지션은 가치가 빠르게 감소를 합니다. 동시에 콜 매도자들은 이익을 확정하려 하면서 콜 시장은 매도세가 커지게 되겠죠. 자, 그러면 24,000 콜 미결제 약정의 성격을 좀 보자고요. 이 구간은 이미 저항 역할을 했던 자리였습니다. 하락이 가속화되면 24,000에 있던 콜 롱 포지션들이 회복 불가라고 보고 손절 또는 이제 프리미엄 포기가 나옵니다. 즉 실제로는 매도 가속이라고 보다는 콜 시장의 청산 압력, 결국 시장 방향을 추가로 누른 효과가 발생하는 거죠. 그러면 시장 메커니즘으로 볼 때 콜 롱이 청산이 되면 반대로 콜 숏이 들고 있던 세력들이 부담이 줄어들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선물 옵션 헤지 포지션 조정, 델타 헤지가 나오는데 대체로 선물 매도 압력을 더하는 방향으로 작동될 수가 있는 거죠. 궁금한 건 언제든지 물어봐요. 이렇게 물어봐야지 나중에 알 수가 있어요. 왜 저렇게 움직이는지.
매수나 매도나 MACD나 RSI 차이점이 있나요?
일단은 MACD랑 RSI 차이점을 말씀을 드리면 MACD는요, 이동평균 수렴 발산 지표라고 볼 수가 있죠. 벌써 10시인데요. 이제 회장님 말씀처럼 좀 마음 놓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이래 움직이는데 거래량은 이거밖에 없는데 호가가 워낙 얇다 보니까 와, 이거 너무 무섭다. 움직이는 게 10호만 물려도 지금 정신 못 차릴 것 같아. 야, 이건 너무 심하다.
휴장이라도 10시 30분엔 좀 거래량이 들어오나요?
들어와요. 휴장인데도 코코님 본장 시간이 되면 나스닥 선물 거래량이 늘어난 이유가 뭐냐면, 첫 번째로 글로벌 투자자랑 그 다음에 알고리즘 트레이딩 자체가 본장 시간을 기준으로 자동 주문을 내요. 그리고 두 번째가 CME 선물 시장 자체가 완전 휴장이 아니고 축소 개장 상태로 거래가 가능하기 때문이고, 세 번째가 유동성 공급자들이 본장 시간에 맞춰서 시장에 참가해서 호가를 채워 넣습니다. 즉 현물은 닫혀도 선물은 본장 시간에 맞춰서 글로벌 자금이나 유동성이 몰리면서 거래량이 조금 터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휴장일 때도 본장 시간을 기다리는 거예요. 5, 4, 3, 2, 1. 짭본장 스타트. 그렇지! 내가 바로 짭본장이야. <laughs> 막 이렇게 유동성이 들어오는 거예요. 알고리즘 매매가 들어오면서 자동 주문을 내버리니까 갑자기 볼륨이 확 커지죠. 이렇게. 이거야, 이거. 내가 말했던 게. 요것도 아주 잠깐 동안만 이렇게 거래가 들어오는 거예요. 그러다가 또 이제 박스 하단부든 위든 맞춰놓고 거기서 또 횡보하는 거야. 이게 겁나 피곤한 거예요, 이게. 어이쿠야, 야, 씨, 그래도 야, 이 정도면 최고지, 베스트네. 원해인 줄 알았어. 지금 한 100% 빠진 줄 알았어. 개 깜짝 놀랐어. 이게 20%라니. <laughs> 자, 94에 매도 한번 들어가 볼게요. 92.50 매도, 94에 3분봉 마디값도 있고 RSI도 꺾이는 모습이 보여서 일단 진입을 했습니다. 청산. 에이, 안해. 45만원이라도 봅시다. 모르겠다, 씨, 진짜. 그지 같은 무빙 안해. 안해.